운동화 사기 전에 꼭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다양한 스타일과 기능성을 갖춘 다섯 가지 운동화예요. 첫 번째, 나이키 코르테즈. 식을 줄 모르는 슬림한 실루엣으로 클래식한 매력을 지닌 이 모델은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일상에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뉴발란스 오칠사. 레트로 무드의 디자인으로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오칠사 모델은 편안한 착용감과 다양한 컬러 옵션으로 daily shoes로 아주 적합해요. 세 번째, 온러닝 클라우드 파이브. 통기성과 cushioning이 우수한 이 모델은 야외 활동이나 여행 시에 편안한 착용감으로 유명해요. 운동화 좀 안다 하는 멋쟁이들의 one pick이에요. 네 번째, 아디다스 태권도 레이스. 미니멀한 디자인과 독특한 실루엣으로 주목받는 슬립온 스타일로 daily look의 one kick, 개성을 더하기에 아주 좋은 신발이에요. 다섯 번째, 아디다스 핸드볼 스페지얼. 부드러운 가죽 갑피와 가죽 안감이 조화를 이루어 스포티한 분위기를 살려주고 견고한 고무 outsole이 요즘 유행을 대변하고 있어요.